얘들아. 어, 뭐야 뭐야 뭐야, 잠깐만. 아, 넌 뒤졌다. 나를 원큐에 보내지 못했다 하면은 뭐냐? 침착해. 침착해 성민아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너 모배에서 이런 상황 수없이 겪었잖아. 할 수 있어. 얘들아, 근데 나 진짜 컴백 못한다. 막 으악! 눈개 성민이 막 채눈 뭐 치료비 얼마 나왔어요? 막 이런 거 안 돼. 한 명 내리죠. 이거 제가 만약에 모배였었으면 바로 닦았는데 고이 보내주겠습니다. 근데 너네 그러기 없기다. 막 나 죽었는데 아 선생님 성민님 막 성민님 거 봐서 시력 떨어졌는데 막 치료비 얼마 나왔어요? 막 이런 거 안 돼요. 뭐야 뭐야, 총소리 너무 리얼한 거 아니냐? 어, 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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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여 얘들아? 우와. 야 쟤네 컴배, 야 쟤네 모배 오라 그래. 닉네임 적었어? 야 모배 들어오라 그래. 일 대일 해준다고. 와. 아 이거 카베야 카베. 얘들아 저격 오지마. 나 못해. 야 어디 가야 일 등 하기 쉽냐 컴배는. 얘들아 짤파? 야 그래도 모배 랭커인데 어? 야 그래도 모배 네임드인데 짤파는 가오 죽자. 짤파는 가오 죽고 북게임 간다. <gasps> 뭐야 뭐야 뭐야. 아니야 나 지금 랭커 아니야. 지금 랭커 아니라서 뺐음. 야 그래도 모배 네임드인데 짤파는 가오 죽자. 나 그 <laughs> 나 그 지금 컴 <laughs> 모배 랭커 아니야. 요즘 안 해서 점수 안 올라서 랭커 아니야. 살고 보자 살고 보자. 야 여긴 자동 죽기 없냐 얘들아? 먹기 힘든데. <laughs> 야 얘들아 컴배 자동 죽기 없어? 야, 불편하게 만들어놨네 이거. 아 내가 모배 할 때 얘들아, 지금은 내 인성이 많이 탄로나서 말할 수 있지만 내가 모배 할 때 한번 배린이들한테 그런 적 있어. 너네들은 파밍 왜 해? 어차피 나한테 줄 건데 이랬던 적 있거든? 그걸 내가 지금 당하고 있다. 얘들아 봐봐 봐봐. 이 스텝 이 스텝 이러면 가면서 안 맞는다고. 큐이 큐이 앉았다 일어났다. 큐이 큐이 간다. 조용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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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해. 얘들아 나 집중한다 집중한다. 조용해 조용해. 야 이거 뭐야. 야, 야 레이저 사이트 때문에 눈 아파. 뭐야 이거. 어 뭐야 나니?
아니. 이거 있고, 이것도 있고, 안경 쓰고, 올 간지나는데, 아, 앞에 총소리, 총소리. 소리 난다. 아, 야, 발소리 나. 아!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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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시. 나이스? 예, 이렇게. 신발, 신발, 슬리퍼, 슬리퍼 신고. 야, 이거, 야, 바지랑 슬리퍼 봐봐. 야, 나 약간 룩 맞춘 거 같지 않아? 내 캐릭 개예쁨, 지금. 나이스, 나이스. 내 캐릭 완전 이쁘고. 약간 그거 같지 않아? 이태원에서 약간 빈티지한 garage 스타일로 다니는 아저씨 같아. 얘들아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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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넌 뒤졌다. 나를 원큐에 보내지 못했다 하면은 뭐냐? 침착해. 침착해, 성민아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너 모배에서 이런 상황 수없이 겪었잖아. 할 수 있어. 상대편은 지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성민아 수류탄이 없어. 진정하고. 나 지금 몸 상태 너무 아프니까 진통제 한 대 먹고. 좌우 무빙. 머리를 쓰자. 샷발이 안 좋으면 머리를 써라. 잘 봐. 약간 여기 있죠 지금. 이거를 잘 봐. 수류탄인 척 페이크 던지는 거야. 야, 아무리 내가 컴배 못한다지만 똑같아. 운영 방식은 똑같아. 연막이면 제가 이제 수류탄인 줄 알고 빼죠. 수류탄인 줄 알고, 어, 이 새끼 뭐지? 이 새끼 연막 뿌리는데 좀 할 줄 아는 새끼인가 하고 약간 위협을 심어준 다음, 뭐야, 맞는 거야? 안 맞는 거야? 나이스! 얘들아, 봤지? 배그 머리로 하는 거야, 머리로. 내가 시야 차단하니까 쟤 완전 당황해가지고 어버버 되다가 그냥 죽었죠. 오우. 야, 너무 멋있어요. 어, 뭐야, 발소리. 에라이. 들어가, 임마.
병원비입니다. 꼭 병원 가세요.
아, 병원비 감사합니다. 되었다 로그인님. 내일 꼭 가겠습니다. 오늘 제가 오늘 약속이 있어서 병원을 못 갔거든요.
오빠 인생 첫 후원이에요. 히히 부계랍니다. 나중에 돈 모아서 더 드릴게요. 모배 응원 메시지 본다고 해주셔서 감사해요.
진짜 고마워, 세롬아. 고마워. 그리고 내일 병원 꼭 갈게요. 진짜 감사합니다.
봐봐. 수류탄 깔려고 하는 순간 이제 못 움직이니까 간 거야. 야! 완전 잘하는데? 어떻게 생각함? 아, 맞아. 야, 피씨배그는 치코리타 하면 안 보이더만. <laughs> 이거 봐봐. 완전 귀엽지 않아? 약간 나처럼? 어? 뭐야, 차 소리. 어, 뭐야, 레드 존 소리야? 아, 설마. 여기까지 왔는데. 야, 야, 레드 존 너무 살벌하게 떨어져! 약간 뭐랄까. 뭐랄까, 모, 모벨 레드 존이 그냥 커피라면은 컴배 레드 존은 티오피 같은 느낌? 약간 그런 느낌?
이 뭔 개소리야!
근데 나 이렇게 벽에 붙어있는 거 너무 귀엽다. <laughs> 치킨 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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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응, 들어가. 최다kill, 최다kill 달성했습니다, 님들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저거 오토바이다. 튀어, 튀어, 튀어. 아, 얘들아, 이거 진짜 캠 키면 내 모습 극혐이야. 나 지금 입술 깨, 꽉 깨물고 <laughs> 진짜 머리 쭉 펴서 모니터 보고 있어. 얘들아, 내 유튜브 영상 봤지? 사녹 치코리타 영상 여기서도 적용된다. 지금은 장난칠 때가 아니야. 내가 일 등 해볼게, 일 등. 앙, 나는 귀여운 풀띠예요. 저에게 물 주세요. 죄송합니다. 오늘 아파서 <laughs> 약간 정신 나간 소리 많이 할 수도 있어요. 죄송합니다. 국민인데요? 야, 나 봤나봐. 쏘는데? 나 쏜 거 아니야? 어, 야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아, 어그! 어그 킹가더그 여기서도. 얘들아, 나는 그래도 만족한다. 오 킬! 오 킬 인정? 나이스!